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역 인근 예, 초월역 행정복지센터에서 도보로 제 걸음으로 그러니까 오 분 정도 걸려요. 어, 만약에 어르신들이 집까지 걸어오신다면, 네, 한 넉넉하게 뭐 십 분? 예, 넉넉하게 십 분, 쉬엄쉬엄 오셔도 십 분, 예, 걸릴 것 같습니다. 평균 오 분, 칠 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하는 현장입니다. 초월 행정복지센터 앞에는 은행, 우체국, 네, 내과, 치과, 한의원 등등, 또한 세탁소, 이발소, 미용실 뭐 등등등등등 다 있습니다. 그래서 도보 생활권, 예, 전원주택 도보 생활권 쉽지 않죠. 네, 여기는 유일하게 광주시에서 아마 도보 생활권 모든 게 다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두 정거장이면 초월역으로 가고요. 초월역에서 판교역, 판교역이면 또 강남역, 판교에서 예, 인천 또 월파선 생기게 되죠. 어, 그래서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여긴 정말 장점이 분양가 저렴하고요. 위치 너무 좋고 view 많이 올라간 상태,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view 너무 잘 나오는 현장입니다. 어, 대지가 한 팔십사 평 정도 돼요. 안에 건평이 한 육십 평 정도 되는데, 예, 안에 보시는 것처럼 앞에, 예, 벙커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두 대 들어가고 그 앞에까지 되면 뭐 세 대, 또 얘가 육 미터 도로예요. 예, 그래서 앞에까지 되면은 뭐 손님들 오시면, 예, 네 대, 다섯 대도 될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건평 육십 평 정도 되는데요. 안에 실평수는 한 사십오 평 정도 쓰게 됩니다. 건폐율도 한 다섯 평 정도 살아 있어요. 그건 이따가 루프 테라스 거기 써는 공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지금 건물 이렇게 땅 해서, 예, 지면은 아, 이렇게 분양가 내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자재 너무 상승됐고 인건비 상승됐고 그래서 그래요. 세금 문제도 많고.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벙커 주차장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계단이 조금 있다는 점, 예, 참고하시고요. 앞에 이제 벨 달릴 거고요. 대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 타고 올라가시면, 예, 계단 등도 있어요. 그래서 주차장 앞쪽에 센서 되어 있어서, 예, 타이머 해놓습니다. 그래서, 예, 일몰 일출해서 조작하면 됩니다. 올라오시게 되면은 이제 잔디마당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지 않은 이 정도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좌우에 조경이 좀 있는데요. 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잔디 마당 크기 생각하면 이 정도면 또 충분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더 끝에다가 뭐 소나무 같은 거 심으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텃밭이 필요하다면 여기 잔디를 좀 떠서 여기다가, 예, 텃밭을 만들게 되면은, 예, 가족 충분히, 예, 식사할 수 있겠죠. 음, 앞에 보시는 테라스, 예, view 상당히 좋아요. 저 안에 부동 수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예, 창고, 예, 짐 같은 거 두셔도 됩니다. 우측으로 계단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 건물이다. 이 층 건물 보시는 것처럼 이 층 건물. 네. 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계단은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시게 되면 포치 공간이 있습니다. 소나기 태풍 엄청 불지 않고서야 문 열어놔도 예, 괜찮고요. 방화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예, 인터폰 되어 있고요. 예, 보시면 예, 전실이 널찍합니다. 좌측으로 신발칸이 둘, 넷, 여섯 칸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삼연동 중문 다 열고 들어오면 예, 굉장히 전실 입구 측은 넓게 빠진 현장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예, 거실하고 주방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쪽부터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예, 이쪽에다 이제 거실 면입니다. 그 좌우 상당히 넓고 좌측에는 비앙코 카라라 제품의 예, 타일을 썼습니다. 그래서 위에 예, 여기 보시면 중앙등 되어 있고요. 좌측에 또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네, 소파를 이렇게 두게 되면요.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예, view를 예, 예, 이렇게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view를. 어, 창호는 케이씨씨 시스템 모든 창호로 되어 있고요. 음, 여기 또 장점이 네, 보시면 데크가 이제 합성 데크입니다. 얘는 관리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영구적으로 가는 거예요. 깨지지 않는 이상 이대로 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난간대도 블론즈 강화유리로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예, 태양광 조명입니다. 그래서 밤에 은은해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둔 것처럼 여기서 차 마시고 식사하시고 여기서 뭐 운동하시고 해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view 너무 좋습니다. 예, 이런 view예요. 어, 행정복지센터에서 많이 안 들어오고 오 분 거리로 이런 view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위에 또 포치 공간 되어 있고요. 위에 조명 달려 있습니다. 좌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벽등 시공되어 있고요. 밤에 요 불 켜도 은은하죠. 어, 여기 씨씨티비는 사 채널입니다. 그래서 입구 쪽에 있고 옆에 있고 어, 끝에 붙어 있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어, 정말 여기서 한 십, 한 십 미터가 넘어요. 저 끝까지 보시게 되면. 그래서 거실에서 예, 주방 보는 모습도 보실게요. 어, 식탁 테이블을 여기다 두었는데요. 예, 여기다 두셔도 되고 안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등이 필요 없다면 이건 철거해 드릴 거고요. 식탁 등. 그래서 여기서 거실을 넓게 쓰겠다 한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앞에 예, 수납 다 되는 거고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다섯 명, 예, 여섯 명, 일곱 명, 예, 좁게 하면은 뭐 일곱 명까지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곳입니다. 상하부장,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좌측에 비스포크 냉장고 빌트인으로 다 드리는 겁니다. 예, 김치, 냉장, 냉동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예, 위에 개수대 환기창 되어 있고, 네, 인덕션 앞에 광파 오븐연지, 전자레인지 겸용이죠. 예, 수납 공간은 넉넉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방에서 보는, 예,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여기 좌측에도 보면 전기 콘센트 되어 있어서 여기다 커피 머신이나 그런 거 쓰시면 되겠죠. 토스트기기나. 음, 요 뒷들도 있게 되는데요. 또 개별 다 난방이 됩니다. 방마다. 예, 두 공간 한번 나가 볼게요. 예, 여기는 이제 세탁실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널찍하게. 어, 개별 난방이 총 여섯 군데로 되어 있어요. 저 뭉치가 보니까. 그래서 안쪽에다 세탁 건조기 올리고도 여유 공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뒷들도 있는데요. 이 뒷들은 참고, 창고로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뒤에도 보시면 전기 콘센트하고, 예, 수도 다 빠져 있고요. 냉온수가. 그리고 이 뒤쪽에도 잘 나가보진 않겠지만 벽 쪽으로다가 다 등이 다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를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 하는 것입니다. 네. 일 층에 방 있는 곳이 흔치 않죠. 네, 여기는 일 층에 예, 방이 있습니다. 일 층에 보시면, 예, 방, 창호 다 시스템 창호라 그랬고요. 예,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어요. 예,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 어르신들 계시다 하면 일 층에서 하시면 되죠. 주무시면 일 층 욕실, 예, 해바라기 샤워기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 예. 계단 올라가기 전에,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중문을 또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어, 전원주택에 중문 설치하는 데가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있으면 굉장히 좋죠. 단열이 좋죠. 그리고 밑에는, 예, 창고 공간, 예, 창고 공간 너저분한 거 안에다 다 놓으면 되고요. 예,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 층 얘도 이제 계단등이고요. 그래서 한번 보게요. 네, 계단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네, 이 층 올라오면 또 자그마한 이렇게 거실을 만나게 됩니다. 거실을 만나게 되고요. 위에는 박공지붕으로 되어 있고, 예, 이 위에 저거는, 예, 그냥 그 얇은 판 그게 아닙니다. 자작나무인데, 예, 옆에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 요게 이제 결이 하나하나이지 않습니까? 다 붙인 겁니다. 그래서, 예, 붙여가지고 모양을 좀 낸 거죠.
자, 보시면은 계단에서 올라오면서 좌측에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 되겠어요. 마스터룸. 예, 창호는 좌우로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와서 보시면. 그래서 여기 오시게 되면 어, 우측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있는데요. 음, 제 생각에는 제가 서 있는 곳에 침대를 두시고 요 창을 view는 가리면 안 되죠. 아래쪽에다가 하부장, 티비장, 좌우에다 붙박이장에서 예, U자, 약간 디귿자가 되겠죠. 예, 그렇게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아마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앞에도 이 view, 이건 전 영구적인 view입니다. 이 숲은. 아, 무엇보다 도보 오 분 생활권에 이렇게 숲세권이다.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긴 드레스룸이고요. 시스템 장, 앞에 환기창 다 되어 있습니다. 서랍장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네, 개별 난방 됩니다. 네, 보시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 방은 총 세 개입니다. 세 번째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네, 거실이 이 층 거실, 여기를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운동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 매트 같은 거 깔아놓고, 여기 보시면 캠핑 의자를 두었는데요. 예, 바깥에 로프트 사이즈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입니다. 네. 앞에 환기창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네, 되어 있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루프탑 테라스가 예, 건평율이 오 평 정도 살아있다 보니 여기다 합법적으로다가 썬룸 예, 시공해도 됩니다. 합법적으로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네, 좌측에 예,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도 보시면 예, 전기 콘센트하고 저 앞쪽에 수도 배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싱크대 올려서 여기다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위에 보시게 되면 view가 상당히 좋네요. 위에 벽등도 이쪽에 다 있고 제 뒤쪽으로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카페 공간, 썬룸 만들어서 카페 공간으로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장점은 정말 가격 착하고요. 도보 오 분 생활권에 view 이렇게 잘 나오는 현장, 철근 콘크리트에 벙커 주차 들어가 있는 현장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락 주시고요. 예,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